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휴밀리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고요. 휴밀리스 분갈이를 해주면서 또 휴밀리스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휴밀리스는 어릴 때는 초록초록한 모습이 그렇게 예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이 맑고 깨끗한 그런 모습이 매력적인 그런 품종이죠. 다육이 하면은 단풍에 물이 들듯 울긋불긋 예쁘게 물이 들어주는 그런 품종도 있지만 휴밀리스처럼 이렇게 소담스럽고 청아한 그런 모습이라고 얘기를 해야 맞겠죠. 색상이 이렇게 초록초록하지만 맑고 깨끗한 그런 연두빛을 띄우는 게 휴밀리스입니다. 그러나 또 오래 묵으면 이렇게 잎장 끝부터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이 휴밀리스가 그래서 훨씬 더 매력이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휴밀리스가 조금 까다로운 면도 있습니다. 키우다 보면 물을 너무 과하게 주면 무름병으로 쉽게 무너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휴밀리스는 물을 많이 주시면 안 되고요. 거의 한 달에 한 번 정도 물을 준다 생각하고 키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분갈이 흙은 항상 거칠게 해서 8대 2 정도, 아니면 습한 집은 9대 1 정도 마사나 난석을 8이나 9로 하시고 상토 성분을 1 정도에서 2 정도 예합을 해서 쓰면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 물을 주면 물이 쉽게 빠질 수 있는 그런 흙을 배합을 해서 쓰면 그렇게 무름병이 쉽게 잘 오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늘 휴밀리스를 분갈이를 하면서 또 분갈이 하는 법, 그리고 관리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 볼게요. 아래 부분만 하엽 정리를 조금 해주고요. 요 아이는 한몸 군생이고요. 이렇게 굵은 뿌리는 놔두시고 잔뿌리는 정리를 한 다음 심어주면 또 새 뿌리가 나와서 또 건강하게 잘 커주기 때문에 분갈이 하실 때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하엽을 깨끗이 한 다음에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나 놓고요.
이렇게 사이사이에 있는 하엽 정리는 깨끗이 해줘야 깍지벌레가 서식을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엽이 많이 쌓여 있으면 곰팡이 균도 생길 수 있고 그 사이에서 또 깍지벌레가 서식을 합니다. 그래서 다육이는 하엽 정리를 좀 잘 해서 환기가 잘 되게끔, 통풍이 잘 되게끔 그렇게 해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휴밀리스는 이렇게 군생을 잘 이루는 그런 품종이에요. 외두를 하나 구매를 해서 키우다 보면 또 어느덧 이렇게 1년이 좀 지나고 나면 군생을 잘 이룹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랜 세월 키워온 아이도 그동안에 군생을 이뤄서 이렇게 예쁜 모양을 갖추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휴밀리스는 외두를 사다 키워도 군생이 잘 되는, 군생을 잘 이루는, 이렇게 자구를 잘 내죠. 그런 품종이기 때문에 외두를 데리고 와서 키워도 괜찮아요. 이렇게 정리는 다 했습니다. 제가 키우던 아이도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도 외두를 하나 데리고 왔었는데 올 봄에 이렇게 자구를 다 냈어요. 이렇게 자구가 여러 개가 나와 있죠. 근데 제가 작은 화분에다 이렇게 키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자라지는 않고 이렇게 작고 소담스럽게 아주 예쁜 모습으로 크고 있습니다. 이렇게 군생을 잘 이루기 때문에 휴밀리스는 외두를 데리고 와서 키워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화분을 이게 모양이 조금 옆으로 이렇게 모양이 갖춰져 있죠. 옆쪽으로 많이 길기 때문에 여기에 사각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색깔은 맑기 때문에 밝은 파란색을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조금 진한색 화분에다가 해놔도 예쁩니다. 그래서 휴밀리스 자체가 색상이 맑고 깨끗하기 때문에 화분은 그렇게 선택을 해 주시는 게 좋고요. 두 개이기 때문에 오늘 화분을 두 개를 오늘 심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흙배합은 저는 거의 그냥 8대2로 쓰는 편이라 이렇게 해주고 있고요.
이렇게 잎장이 약간 딱딱한 아이들은 분갈이 하기가 참 불편한데요. 이렇게 원뿌리가 튼튼하기 때문에 원뿌리는 아래쪽으로 이렇게 잘 묻어두고요. 가운데로 흙을 잘 넣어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뿌리가 위로 들뜨지 않도록 항상 위쪽은 이럴 때는 살짝 눌러주면서 하는 게 좋고요. 가운데를 살짝 누르면서 채워주고 안쪽으로 밀어서 넣어줍니다. 이 정도로 이제 로제트가 큰 아이들은 그렇게 크게 더 크지는 않아요. 세월이 흐른 다육이들은 로제트가 얼굴이 줄어들죠. 훨씬 더 작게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게 큰 화분은 선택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복토는 제가 잔마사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가 참 심기가 힘들어요. 뿌리 쪽을 잘 덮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밀어 넣어서 옆으로 채워줘야 돼요. 이렇게 사각이 요 귀 쪽에 있죠. 이쪽에는 넣기가 힘드니까 이런 공간에다 넣어서 숟가락 같은 걸로 이렇게 쭉쭉쭉 옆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채우게끔 옆으로 밀어주고 여기 공간에다가 이제 더 채워주면 되죠. 이렇게 흔들어 보면 이제 자리를 딱 잡았습니다. 다육이는 심고 나서 이렇게 흔들어 보면 많이 흔들리지가 않아야 돼요. 그래야 뿌리 활착이 빨리 됩니다. 이렇게 하나 다 됐고요. 다음은 이 아이를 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원 뿌리를 잘 심어줘야 돼요. 흙 속에 잘 묻힐 수 있도록. 모양이 이쪽이 예쁘죠? 이쪽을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심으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빠른빠름으로 돌려도 되는데 제가 그렇게 안 하는 게 이렇게 보고 자세히 보고 우리 초보님들은 분갈이 하는 것도 사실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 다육이 키울 때 분갈이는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될지 난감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이렇게 천천히 보여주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겠다 싶어서 그래서 제가 편집을 할 때도 빠른 빠름으로 하지 않고 하나하나 하는 방법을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쪽에는 들어도 이쪽에는 이렇게 누르고 있어요. 그래서 한쪽에 심어 놓은 곳은 들리지 않게끔 뿌리가 들뜨지 않게끔 이렇게 해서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들어버리면 뿌리가 들릴 수가 있어요. 다 심어놓고 나면 뿌리까지 흙이 안 덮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을 위로 올려서 할 때는 이쪽은 반대는 눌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안쪽 부분까지 흙이 다 채워져요.
분갈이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하고 나서 이렇게 흔들어 보면 뿌리가 딱 잡혀 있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흔들어 봤을 때 좌우로 흔들리면 그거는 뿌리를 깊게 심어지지 않았다는 뜻이기 때문에 분갈이 하고 나서 안착이 딱 돼 있는 상태라야 뿌리 활착이 금방 됩니다. 그리고 물을 한번 주고 나면 완전히 자리를 딱 잡아요. 움직이지 않아요. 이렇게 오늘 휴밀리스 분갈이를 다 마쳤고요. 휴밀리스는 키우기가 조금은 까다로운 점이 있어요. 그래서 잎장이 항상 통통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머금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휴밀리스는 잎장이 이렇게 통통하면 물을 자주 주시면 안 되고요. 아이시그린 키우듯이 물을 조금 많이 아껴주는 게 좋습니다. 이 아이가 봄, 가을에 성장하는 하형다육이기 때문에 잎장이 조금 하엽이 많이 진다 싶으면 그때 물을 흠뻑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장마 때는 물을 거의 단수를 하다시피 해야 됩니다. 장마 때는 습기만으로도 잎장 뒷면으로 물을 흡수를 하기 때문에 항상 잎장이 통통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장마 때는 단수를 거의 하다시피 해주시고요. 그리고 겨울에는 온도 관리를 조금 잘 해 주셔야 됩니다. 잎장은 통통하지만 또 많이 물을 머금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영하로 내려갔을 때는 냉해를 입기가 쉽기 때문에 영상으로 항상 5도 이상 맞춰서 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분갈이 흙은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8대2 정도, 그리고 우리 집이 환경이 많이 습도가 높다 하는 1층이라든지 동양집 이런 경우에는 햇빛이 많이 들어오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9대1 정도로 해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햇빛이 많이 안 드는 집은 물을 정말 많이 아껴줘야 웃자라지 않고요. 그렇게 키우는 게 좋고요. 휴밀리스는 이렇게 키우다 보면 맑고 깨끗한 그런 색상에 나이가 들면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기 때문에 한번 키워보는 것도 힐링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군생을 잘 이루는 품종입니다. 그래서 외두를 들여와서 키워도 또 키우다 보면 또 자구가 또 많이 주위에서 나오고 하면 또 군생을 이렇게 이뤄서 예쁘게 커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휴밀리스 물을 주고 난 후에 환기를 반드시 해주고 통풍을 시켜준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관리만 잘 하시면 예쁜 모습으로 항상 주인에게 힐링을 주는 그런 품종입니다. 오늘 휴밀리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한번 눌러주고 가세요. 감사합니다.